말씀 9절, 베드로후서 3장 8절에서 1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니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간절히 사모하라. 정말 주님 오실 날이 너무나 가깝고 오늘일지 내일일지 얼마나 더 있다 오실는지 정말 우리가 마음이 참 여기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간절히 사모하라. 정말 이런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이 간절한 기도, 그죠? 간절한 기도, 간절한 봉사, 간절한 섬김, 간절한 전도. 진짜 간절하면 이루어지거든요. 사람이 <laughs> 어떤 소원이, 소망이 너무너무 간절해요. 사람에게 애원해도 사람도 그 소원을, 소망을 이루어 줄진데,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가 마음이 간절하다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그 기도를 이루어 주실 것이다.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우리의 봉사를 통해서, 우리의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 간절함이 너무나 부족한 시대가 우리 시대, 열정이 없는, 열의가 없는, 열심이 좀 식어지는 미지근한 시대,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은 우리 교회만큼은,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만큼은, 우리 청년들만큼은, 우리 대학생들만큼은 우리가 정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여기 지혜 있는 자가 누굴까? 지혜 있는 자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 많은 사람을 구원시키는 자가 정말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건지려고, 한 영혼이라도 구원시키려고 기도하고 애를 쓰고 찾아가고 입을 열고 그리고 친절하게 하고 정말 간절하게 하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몇 사람이라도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그 사람은, 그런 삶을 산 사람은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다. 성경 잠언 11장 30절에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이 세상에 집을 넓히고 막 좋은 자동차를 사고 사업을 크게 하고, 물론 그게 꼭 나쁜 건 아니에요. 필요하면 해야 되죠. 그것도 복음을 위해서 할 수 있다면 당연히 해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간절한 소원이 돼서는 안 되잖아요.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진정한 행복이 돼서는 안 되잖아요. 그걸 위해서 우리가 인생의 목표를 세우고 그걸 추구하고 살아간다면 그거는 잘못된 거잖아요. 우리는 정말 한 영혼이라도 정말 전도해서 그 사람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정말 간절하게 하면은 어떤 아버지가, 어떤 어머니가, 어떤 자녀가, 어떤 사람이 정말 그렇게 간절하게 하면 그 마음을 안 돌이키실까요? 간절하게 하면 하나님도 그 간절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강팍한 사람 마음도 열어주실 것입니다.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낚는, 세상의 어떤 물질을 낚고 명예를 낚고 인기를 낚고 세상의 헛된 것을 낚으러 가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낚는, 한 영혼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우리가 이 사명을 우리는 받은 사람으로서 그 일을 위해 힘쓰다가 우리 다시 오시는 주님 앞에 정말 만나야 되겠습니다. 매튜 헨리라는 사람이, 저도 이 매튜 헨리의 책을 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것이 우리 매일의 일이 되어야 한다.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것이 우리 매일의 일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아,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라는 거죠. 또 내일, 아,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 그 다음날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 우리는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것이 매일의 일이 되어야 한다. 매일매일을 마지막 날처럼 살아가야 한다. 참 공감됩니다. 누군가 말하기를 The first day of the rest of your life, 이게 남은 인생의 첫날이다. 남은 인생의 첫날. 오늘 하루를 내 인생의 남은 인생의 첫날처럼 매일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 매일 날마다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는 마음으로 살고 예수님 재림의 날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